안녕하세요, 연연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나이가 있어도 20대 여자보다 결혼을 잘하는 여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만 보면은 20대 여자보다 어떻게 결혼을 잘할 수 있냐 이렇게 말을 할 것인데 그 부분 인정을 합니다. 솔직히 결혼 시장에서 나이가 깡패인 것은 맞아요. 하지만 30대가 됐든 40대가 됐든 50대가 됐든 그 나이에 맞게 연애를 하고 결혼도 가능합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하더라도 65세 여성분이 58세 남자랑 결혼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 부분을 가지고 개인적으로 상담을 하신 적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어떤 거냐면은 내가 나이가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20대보다 힘들 거고 내가 감당을 해야 될 것들도 많고 내 현실을 직시를 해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는 순간들도 많아요. 물론 20대 때 잘 못 나가다가 30대 때 좋은 직업을 얻거나 또는 30대 때 성형수술을 해가지고 더 좋은 남자를 만나가지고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는 케이스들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20대 때보다는 30대, 40대, 50대 가면 갈수록 힘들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현실을 인정을 못하고 못 받아들이는 여자분들이 있어요. 그 여자분들이 자주 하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은 혼자 살겠다라는 말이에요. 그 말이 내가 변해야 되고 내가 달라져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는 것들을 다 막고 있는 거예요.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어떤 친구한테, 심지어 내 부모한테 진심 어리게 조언을 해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또는 부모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 받아들이는 거나 달라지는 게 아니라 딱 한마디 하죠. 그래, 나 이렇게 살다가 죽을래. 이 말을 들으면은 입장이 어떻게 돼요? 속에서 연불 터져요. 그러니까 환장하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이런 식으로 말을 했겠냐. 나 정말 어렵게 말을 한 건데, 너를 위해서 말을 한 건데 그걸 다 무시하게 만드는 말이에요. 혼자 살겠다라는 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영상을 들어와서 보고 있으신 분들은 혼자 살겠다라는 생각 해봤지만은 혼자 못 산다라는 생각이 더 클 거예요. 그리고 내가 좋은 남자가 있거나 괜찮은 남자가 있거나 그런 남자가 있으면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고 싶다는 생각도 할 거예요. 그 마음 다 가지고 있는데 내가 해야 될 것들이 많고 내가 받아들여야 될 것들이 많으니까 외면하고 도피하기 위해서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속에 가지고 있잖아요. 불안하잖아요. 불안하니까 지금 이거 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연애 유튜브 영상 보고 라이브 오가지고 남들이 어떻게 하는지도 보고 어떤 고민을 하는지도 보고 연애도 배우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불안함을 가장 빨리 없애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지금 나한테 주어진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야 불안함이 없어져요. 어디선가 백마탄 왕자가 나타날 거라고 상상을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시간만 가잖아요. 20며칠 지나면은 2025년이에요. 이제 한 살 더 먹었단 말이에요. 더 불안해지잖아요. 그럴수록 내가 지금 어떤 게 부족하고 어떤 걸 해야 될지, 그리고 내 현실이 어떤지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나이대에 좋은 남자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20대 때는 안 보였던 것들, 20대 때는 중요하게 생각을 안 했던 것들이 내가 나이가 들어서 경험이 쌓이고 인생에 대한 깨달음을 얻으면서 더 괜찮은 남자, 더 좋은 남자도 만날 수 있어요. 이게 되려고 하면은 무엇보다 지금 내 현실을 받아들이고 거기서 내가 어떠한 남자를 찾을 건가, 그리고 나의 인생에서 지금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이걸 얻기 위해서는 무엇을 버려야 되고 무엇을 포기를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자분들이 자기 자신하고 진지하게 대화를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